국밥은 왜 힘들 때, 추울 때, 지갑이 얇을 때 생각날까요? 이건 단지 배고프기 때문이 아닙니다. 국밥은 한국인에게 그냥 음식이 아니라 버텨온 시간의 기억을 담고 있어요. 조용히 챙겨주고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음식이죠. 그래서 혼자 가도 외롭지 않은 겁니다. 문화심리학자들은 국밥을 심리적 완전식품으로 분석하기도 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전해질이 고루 포함되어 신속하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따뜻한 국물이 체온 회복을 도와 긴장을 풀어주며 포만감을 빠르게 채워줍니다. 그래서 한 숟가락만 먹어도 좀 살 것 같다는 말이 나오죠. 게다가 국밥은 주문하면 보통 3분 안에 나오죠. 이 속도와 완성도를 동시에 가진 음식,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밥집이 오래 살아남는 거죠. 유행 타지 않고 불황에도 버팁니다. 그리고 팁 한 가지. 국밥 고수들 보면 절대 안 하는 행동이 있어요. 바로 다대기부터 풀어버리는 겁니다. 다대기는 맛을 더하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재료거든요. 처음부터 넣어버리면 그 집 국밥이 원래 어떤 맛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넣지 말고 고기, 국물, 밥의 균형을 느껴보세요. 이 집은 이런 스타일이구나 하고요. 그 다음에 넣을지 말지 결정하세요. 이 사소한 차이가 당신의 국밥 레벨을 말해줍니다.